예, 버스 타면은 좀 안 좋은 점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버스를 타잖아요. 그러면은 어, 열차 같은 경우에는 뭐 삼월달, 사월달, 오월달, 유월달 떠나서 더우면 에어컨을 틀어줘요. 무궁화호건 새마을호건 뭐 케이티엑스, 에스알티건. 근데 버스는 돈 들어가니까 에어컨을 안 틀어준단 말이면 덥잖아요.
이번 정류장은 다음 조계입니다.
그러면은 이렇게, 아니, 전주예요, 전주.
다음은 구중리입니다.
이렇게 문을 열 수가 있잖아요. 더우니까. 그죠? 근데 금방 어떤 옆에 있는 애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날 째려보더만 문을 팍 닫더라고요. 뭔 족같은 경우야. 그러다 싸움이 나는 거라니까. 괜히 여러분, 아니 그냥 문 닫으면 되잖아요. 그죠? 째려보면서까지 문을 세게 닫을 필요는 없잖아. 다 여기 아무도 없어. 내가 더워서 여길 열었어요. 그죠? 그러잖아요. 더우니까. 근데 지가 와가지고 날 째려보면서 문을 닫아. 저건 개 족같은 경우입니까? 그냥 그냥 씨발 돌박으로 대갈박 찍어버리려고 참았어요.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? 또, 또 어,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였습니다.